구독!
아니 이거 끄고 싶은데 끌 수가 없네. 어떻게 해야 되지? 발전기 위치는 봤는데 하 이거 어떻게 하냐?
안 돼?
안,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먹, 먹긴 했는데 발전기를 숨겨놨어.
아씨.
저기 앞에 터질 것 같은데. 노글린 뺐죠?
저 앞 두 번째 안쪽 터렛 라인에 있어요. 두 번째 터렛은 발전기가 꺼내져 있음.
어. 아, 오케이.
오,
와, 얘네 오천 발씩 들어가 있는데?
오.
와, 쉣. 와, 뭐야, 뭐, 뭐 쏜 거야? 그냥 들어가.
어.
들어가? 타니?
잠깐만요. 우겨 넣어보려고.
야, 얘네 테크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 나이스.
저 그냥 옮겨놨네 그냥.
오,
오, 나이스. 어?
아, 아 죽었다.
아,
아유.
공격적이었나봐 마그마가.
아.
자, 집에 한 마리 더 있으니까 또 갖고 올게요.
네.
네?
인사이더 그거?
아, 인사이드 말고 내가 미리 더 해놨죠.
어, 노글린 시체 여기 있어.
얘네 터렛 타워 온풀이에요?
음, 모르겠어요.
한번 가서 맞아볼 수 있어요?
잠깐만요.
근데 얘네 입구에 그게 너무 많다. 그 테크 포탑이 너무 많아.
<laughs>
아, 그리고 스택으로 타고 들어가지도 못하겠는데 이거?
그냥 뒤로 맞아주시면 테크렉스로 부수면 되죠. 테크 터렛.
아, 오케이. 그럴까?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봐. 아, 테크 포탑 맞아. 요격 못하지?
네.
테크 포탑 박 얼마나 테크 포탑 박아놓은 거야 이거? 뭐 얘는.
다 터지는데요?
뭐임 런처만 쏘는데?
예.
개이득이고.
오오오, 뭐 쏜다, 쏜다.
어.
어, 아, 야, 야.
오오오오오.
어. 아니 근데 지금 이 빼빼로 다 제거해야 돼.
아,
온풀이에요? 온풀?
텔포 소리. 원래 온프인가?
공룡도 한번 뽑을까요?
네, 공룡 한번 타고 가볼 수 있어요?
잠시만요. 아, 아니, 아니, 모든, 뭐야. 생존자랑 다
어, 노글린 또 왔다. 노글린 또 왔다. 잠깐만. 쏘지 마.
아, 쏴요, 쏴, 쏴, 쏴. 어차피 여기는 어떻게 안 돼.
어. 아니 어제 간밤에 뭘 했나 했더니 저 노글린 하루 종일 했구만.
너글리, 너글리.
아니 이 정도 파괴력이면은 해, 해야 되는 거였네.
생태계 파괴죠.
아, 여기, 여기서 요격한다 이제. 잠깐만, 이제 그러면 잠깐 스테고 가져와야 되겠는데?
총알 빼, 총알 빼.
어, 스테고 가져올게. 그 인간이 하나 나와 있었을 뿐인데 집이 날아간 거네. 앞, 앞마당이.
그죠?
와, 진짜 개헬이다. 어, 닿는데?
어, 어, blood, blood, blood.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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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블러드 뭐야, 블러드 뭐야, 블러드 뭐야. 스나, 스나, 스나 없어, 스나?
나 샷건, 샷건, 샷건 있어요, 샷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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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어디 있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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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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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입구에.
오,
어, 뛰어간다, 뛰어간다. 아, 그럼 나 만약에 그거 되면, 나 만약에 그거, 그거 걸리면 나 그거, 그거 죽, 그거 죽는 거구나.
오.
그물총 걸리면.
그죠?
어. 어, 여기, 여기, 내 앞에 사람, 내 앞에 사람. 아, 저거 지금 그물총 쏜 거야, 저기에?
<coughs>
어, 노글린도 버프 받네.
노글린 버프 주면 안 좋죠.
맞네요.
왜?
눈에 자- 잘 띄는데.
아, 그렇지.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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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 진짜 위치 정말.
어? 아.
잠깐만요.
움프림?
온풀은 아니에요.
온프로 아니고, 아, 딱 그 운전석 위치에 맞았나봐.
자, 그리고 아니 아니야. 소유권 해제. 아니 얘, 얘한테 씨 포 하나 붙여봐.
아, 여기로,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안 돼.
소유권 해제.
일로 가면 안 돼. 여기 코너라서 안 돼.
백, 백, 백.
뒤돌 수가 없어.
오, 총알 맞는데.
얘네 지금 얼 제대로 타는 것 같은데?
멘붕.
정말 예기치 못했겠지.
소대북이야, 일로 와봐. 생존자로 바꿨거든.
뭐야? 아이,
어,
얘한테 붙여봐.
참.
내 것.
얘한테 붙여봐.
나 칼 안 가져왔는데.
칼, 칼.
아, 아 레벨이 안 돼.
어, 또, 또, 어, 어, 테레, 테레게 쏜다. 테레게 쏜다.
혈액은 안 맞아요.
체력은 안 맞지.
어. <laughs> 어, 저 새끼 저거, 저거, 저거 나오는데? 뒤지고 싶어가지고. 안 되겠다. 어. 어, 됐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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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취탄, 마취탄.
아, 정말 가지가지 하네, 씨.
<laughs>
나 그냥 죽여. 나 그냥, 나, 나, 나 죽여, 그냥.
어,
와.
마취탄, 마취탄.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왜 먹어요, 왜 먹어?
나이스.
<laughs> 내가 먹었어, 내가
나이스, 나이스.
저,
이거, 이거.
먹었어, 내가 먹었어.
<laughs> 어, 우리 친구다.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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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으로 가. <laughs> 우리
가자.
가자.
우리 터렛으로 가.
어, 나이스. <laughs> 어, 가져오고.
아.
와.
음.
<laughs> 개웃기네.
<laughs> 무슨 저도 해볼래요.
에, 어, 일단 기, 여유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아, 뭐 그렇게 막 많다고 막 쓰지는 못하는데.
아, 얘 방, 얘 방탄이네.
여기요.
어, 됐다. 예. 그럼 일단 저기 누가 저기 지금 스테고 전진 좀 해주세요. 얘가 점프가 돼, 점프가 이거죠? 그냥 스페이스바 이거.
예.
이걸로 올라간 거야 저기까지?
근데 점프력이 굉장히 높아요.
어, 어, 그러네.
어, 나 기절.
어, 그러네. 얘 안 찌, 얘 못 앉죠?
예.
천천히 가봐요.
어.
어, 이거 너무 사기인데?
백 퍼센트 또 나온 것 같아요.
어, 발전기 여기 있네. 어디 텔포로 지금 나가는 거야, 근데?
헬프 아니면 얘네 걸어오는 거 아니야?
빠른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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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클릭, 우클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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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먹었다!
그래서
어, 이제 Gatling gun 들고 나오네? 잠깐만, 이거 끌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그걸로 enemy 죽여버려요, 다.
어, 잠깐만. 어, 저, 이거, 이거, 이거 이 키예요, 이 키?
뭐가 이예요?
그, 저, 테크 발전기 열려면.
네, 이, 이.
네, 이.
아, 잠깐만. 어, 존나 빠르네? 아, 안 돼. 야, 잠깐만. 얘들 끌고 나갈게. 어. 어, 야, 여기서도 못 가지고 나가는데, 얘를? 어, 됐다, 됐다. 어. <laughs> 친구다.
네.
아, 안녕하세요.
터렛, 터렛으로, 터렛으로.
<laughs> 온다 온다.
다라라라라라.
온다. 네, 안녕하세요.
다라다다다라라. 다라다다다. 다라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아니, 잠깐만.
잘 가요.
뭐야?
노글린으로 먹고 그냥 기절시킬까, 우리? 수갑 채워놓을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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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뭐, 먹어, 먹어, 먹어. 아, 왜냐면 얘네 이거 활용할 수 있을 때 그거 해야지. 부스님, 저기 왼쪽에 그 부스 거기 알죠?
네.
터렛 있는데 저기 살짝 저 판 하나만 없으면 앞라인 다 날아가거든요 지금.
아, 그니까, 그니까. 그건 알지, 그건 알지.
예, 그걸로 아 저기를 런 못 뛰겠지 지금?
그 사람이 런처를 들고 있거나 이러면 가능하지 않아요?
어. 어, 탄 또 나왔다. 어, 또 나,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어, 지금 도망간다. 어, 어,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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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제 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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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뭐야?
오, 기가 꺼냈어요, 갑자기.
어.
아, 씨.
<laughs>
아, 사이코 같네.
아니 티오티님 어디 가요?
여기 오른쪽으로 해서 살짝 이렇게 들어가려고요.
아, 저 물었으면은 기가 갖고 오는 건데, 아, 씨.
그래서 안 맞.
빗나갔어.
방금 텔소리가 위에서.
그 무슨 만약에 내가 사람 문 상태로 적, 적팀을 물잖아.
네, 안 돼요.
뭐를?
아, 돼요, 돼. 데미지 들어가냐 물어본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그 상태로 만약에 적 기가가 물면 어떻게 돼요?
적 기가가 물면?
어.
내가 뭘 타고 있을 때?
내가 적을 물었을 때, 적, 적이 그, 문 사람을 물면, 기가로.
안, 데미지 안 들어와요. 아군 판정 나서.
아, 개사기네. 와, 그냥 다 처음 묶어놨네, 공룡들. 와, 무슨 또 노글린 가져왔어?
네.
아, 이제 두, 두 마리밖에, 어, 나왔다, 나왔다.
판, 판.
지금 두 마리밖에 없던데?
오, 맛있다.
아씨.
또 taming 하면 되죠, 뭐.
응.
묶었다, 묶었다! 잡았다, 잡았다!
먹다.
잡았다, 잡았다!
걔 공룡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잘 봐요. 기가, 어, 어.
터렛으로 감, 터렛으로 감, 일단.
자, 가봐, 가봐. 가봐.
어, 잠깐만.
왜?
아, 아니다, 아니다.
어. 한번 보자.
뭐 있음.
아, 공룡 없다. 그 건만 있어.
천양님, 노글린 갖고 왔죠? 빨리 꺼내놔봐요.
저 꺼내놨어요, 저기. 집.
아, cryo 걸렸음, 지금?
예, 왜요, 왜요, 왜?
일로 와보세요, 일단.
예. 네.
비트코인 한번 해볼래요? 소유권 포기?
오케이. 이거 스테고?
응.
여기 뭐 있나 들어있는 거? 아. 네, 했어요. 어, 먹었다.
형 머리에 빨리 씹어 붙여!
십 호, 십 호, 잠깐만, 십 호.
씹어 붙여! 씹어 붙여!
십 호 가져와야 돼, 잠깐만.
응?
몇 개까지 붙는데? 한 개지?
씹어 붙여! 어, 토대복이 왔다! 토대복이 왔다! 씹어 붙이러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빨리 붙여, 빨리 붙여! 붙였어? 간다.
걔, 걔는 안 죽어요, 근데?
이게 떨어지면,
피를 일단 다 찍어놓긴 했는데 아까 한 방에, 한 방엔 안 죽더라고요.
오, 진짜 온풀인데? 아, 터졌다.
아, 아, 요격됐다. 아, 요격되네.
아이.
아니, 온풀이 아니네, 애당초에.
예. 어, 그러네.
터렛이 뒤지게 쏘네.
뒤지는 거 아니에요?
그럴지도? 아니, 왜 이렇게 튼튼함? 이걸로 총을 뺄까?
그럼 테크렉스 가자, 테크렉스.
사람이 안 죽으니까 좀 편하긴 하네.
어.
어, 잠깐만. 화력이 너무 세서 이 데미지 나는 게 안 보여.
어, 그러네, 그러네. 어. 아, 나 진짜 이놈의 온풀 터렛, 진짜.
응.
그, 스테고 힐 안 되지 않아요?
근데, 아, 이거 힐 들어오는데? 힐은 되고, 유티 버프는 왜 받아짐?
그러네. 자연인데 왜 받아지는 거야? 노글린 때문인가 보네.
그런가?
어, 개사기네.
빨리 더 들어와, 더 들어와.
오케이. 얘 왜 이래?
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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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여기가
얘 왜 이러냐?
야, 광폭했는데? 왜 광폭함?
제가 테크 보직했었는데.
아니, 얘 잠깐만, 얘 왜 안 움직여? 어, 됐다, 됐다. 아, 뭐야? 갑자기 안 움직이더니 뭐야, 이거? 렉인가?
내 터렛이 너무 많아서 렉 먹어서 그럼.
아, 진짜.
근데 이 정도 터렛으로도 렉이 그렇게 많이 먹나?
뭐야, 뭐야, 뭐야. 기가야, 기가? 아씨.
예.
아, 잠깐만.
어, 먹어졌다.
오오오오, 먹었다, 먹었다.
어?
기가를 먹었다고요?
예.
어.
에?
이거 먹었는데.
우리 기지로 가져와, 그냥.
기가가 먹어지는데
죽여버림?
어, 죽여버려, 그냥.
어, 어, 뭐야. 나 뒤질라게 쏜다.
어, 바보겠다.
아, 죽여버렸는데? 상대 총알, 총알 빼고 죽여버렸지.
어, <laughs> 씨.
사람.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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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니, 노글린 진짜.